이거 달려서 될까?
おとなしくしや がれ。
아니 어디다? 어 뭐야? 아니, 나도 모르는 사이 다이루크가 있었네. 아, 제가 들고 시작하면 얼마나 좋을까.
我が命を決を下す。
イヤを手に入れたのは酔っ払い相手に歌を聴かせるためなのかよ。これで間に合います。
선물 받은 원석은 무과금이냐고요? 아니 뭐, 아니 뭐야? <laughs> 아 감사합니다. 아 뭐 진짜 고갈이네. 아니 매일 들어가야 되잖아. 나 매일 안 들어가고 있었는데. 지금 오성 먹은 거 있냐고요? 아, 아무것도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먹을 거죠?
어? What the fuck?
어, 아 깜짝이야. 오케이, 북도 나쁘지 않아 일단. 오? 오, 오케이?
Oh God, it's so good.
어휴 뭐야. 어휴, 좋은 거 많이 나왔네. 아니 이걸 이렇게 막 퍼주네? 아, <laughs> 자 엠버, 너의 <laughs> 잘 일은 끝났어. 음, 이번에도 보여드려. 왜 없네? 아니 왜 자꾸 이거 어제부터 이래 이거. 뭐임? <clears throat> 다 노린 겁니다. 아 뭐야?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. 이거 그거 아닌가? 윈드필드?
No.
아, 뭘, 요, 아니 누가 집을 이따구로 지었음? 생각 네가 지었잖아. 가지마! 오케이. 아! 아, 이거 먹을래 했지? 열심히 퀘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아니 뭐임? 그럼 이건 왜 있는데? 아 뭐임? 아 지금 안 돼. 들어가자. 어?
열려라. 아닌가?
牽引全票。妖豆立ち去れ。
아니, 그냥 써.
火炎よ、燃やし尽くせ。
다 끄자. 오, 다섯 개나 주네. 이거 두 개. 왜 이래? 뭐 날라서 가라는 거야, 이거? 뭐 이렇게 하면 날라가냐?
どいてどいて。意外と強いな。あち こちで食材を集める勢いだけじゃなかったんだな。
아이, 뭐. 오케이. 뭐임? 왜 자살함? 잠깐만, 거기 얼려도 되나, 이거?
これ。
뭐야? 이게 어떻게. 뭐?
Jesus Christ. That's Jesus Christ.
어허, 그만. 그만.